그림 그리는 꿀빵. 안녕하세요, 꿀빵입니다. 엊그제 친구의 은혜로운 부름으로 영화 시사회를 다녀왔습니다. 달짝지근해. 유해진 배우님의 첫 코믹 로맨스 영화라고 합니다. 상상도 못했던 조합인 것 같습니다. 김희선님과의 로맨스라니. 그러나 저는 한국 로맨틱 코미디에는 크게 기대하지 않습니다. 재미없을 확률이 조금 높거든요. 하지만 이 영화는 제 예상을 뛰어넘었습니다. 웃겨. 너무 재밌어요. 달짝지근해는 자신있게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림 그리기 끝.